꼬리 잡고 있어, 코끼리가.
어, 큰별아, 코끼리 콜 앞에 친구들 꼬리 잡고 왔어. 오!
아, 안녕. 와, 쟤 상아가 가짜처럼 생겼다.
오!
진짜야?
저거는 등에 한번 매달으면 안 떼주나 봐.
저걸?
어, 등에. 그러니까 매달고 나. 안녕! 이렇게 내밀면
아니, 아니, 안 까도 돼, 안 까도 돼. 그냥 주면 돼. 그냥 주면 돼. 껍질째. 이렇게 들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이구, 어이구. 잘 먹겠다.
얘 줄까, 얘? 누구 줄까?
어, 얘 달라는데?
다른 애 줄까?
얘 달라.
또 누구 줄까? 얘 주자, 얘. 야, 어, 금별아.
오, 진짜 잘 잡혔다,
오! 어머, 코바, 코바.
하나 더. 잘, 잘 찍어. 동영상 찍어.
아기, 안녕. 아기 코끼리. 어머, 귀여워라.
안녕.
쟤는 못 왔나 봐.
그런가 봐. 마리. 와, 물구나무 섰어?
나랑 엄마 저 앞에 있어.
코끼리 코에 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제 코끼리 코에 타보는 색다른 경험을
오. 우와, 손가락.
엄마, 엄마 저거 오는 거 아니야? 엄마! 엄마, 엄마, 이리 와, 이리 와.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자, 드디어 드디어 마지막 손님에게 다가갑니다. 네, 참여하신 모든 분들과 전문가 조련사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잘했어, 코끼리야. 너무 잘했어. 금별아, 안 무서웠어? 어, 용감해요. 여보, 괜찮았어?
어, 좀 세게 밟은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해.
아, 어떡해. 어, 대박, 대박.
골든벨.
와. 와.
수의사 선생님!
해이소, 해이소 코끼리다. <laughs>
진찰 좀 부탁해요. 농구하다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어디가 아파요? 아우 선생님, 머리만 흔들지만 마시고 말씀을 좀 해주세요.
고개 흔드는 거.
뭐라고요? 네, 네, 네? 어머 여러분, 글쎄 우리 통디가요, 여러분께 잘 보인다고 무리한 덩크슛을 하더니만 무릎에 근육통이 왔대요. 근육통.
근육통이 뭐지?
그럼 어떻게 하면 벌떡 일어날까요?
이게 아픈 거. 팔이 아, 팔을 많이 써서 팔이 아픈 거.
주사? 간호사? 간호사 있어요? 간호사!
아, 저거 주사.
와, 꽁.
아우, 통디야, 조금만 참어.
와, 꽁. 와, 꽁. <laughs> 세 번 났어, 세 번.
우리 통디 괜찮아요? 너 그렇게 갑자기 넘어지면 어떡해. 얼마나 놀랬는 줄 알아? 일어나, 통디. 통디! 아, 여러분 어떡하죠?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통디.
통리가 장난꾸러기인가 봐.
맞아.
지금 아픈 척 연기하는 거, 아픈 척 연기.
이번에는
아픈 척?
어, 아픈 척 하는 거지.
여러분께서 통디를 일으키실 차례. 하나, 둘, 셋!
통디, 일어나! 와.
오!
와, 여러분! 통디가 일어났습니다.
통디 일어났어.
자, 통디야, 멋지게 날아라!
우와.